이름만 들어도 가슴 떨리는 스매시컵 드디어 시작됐습니다.
그렇습니다.
여섯 번째 매치 미라마에서 경기예요.
맞습니다. 홀수 매치는 에란겔에서, 짝수 매치는 미라마에서 진행이 되고요. 어쨌든 예, 어제에 이어서 좋은 성적을 보여줬던 몇몇 팀들이 있죠.
네.
기블리, 담원기아, 그리고 매드클랜도 지금 평균 지표상 굉장히 좋은 모습을 보여주고 있어서 이 세 팀이 30점대를 유지하고 있는 유일한 팀들이거든요.
네.
예.
그래도 레이닝이 위치한 포지션 자체가 팀원들의 백업을 받을 수 있는 위치라서 와칸다도 그대로 밀어붙이기엔 리스크가 좀 있죠.
네, 지붕 쪽으로 올라갑니다. 주포 역할을 해준 선수거든.
와,
와!
레이닝 하나, 레이닝
레이닝!
자, 어제와는 다른데요.
둘, 와와와와와와. 이야.
ATA 바로 시동 거는데요.
맞습니다. 말씀.
네, 시동 두 명.
예.
예, 오늘 잘해줄 <laughs> 패턴을 보여주나요? 예, 불같은 팀이라서.
네.
아, 그러면서 상대가 바로 그냥 올라오니까 내려가 주고요.
와, ATA.
다시 한번.
맥조라 백업 들어오죠. 자, ATA의 주포 두 명. 자, 들어온 상황에서 오, 헬렌, 헬렌.
그런데 헬렌이? 근데 투척 무기가 없어서, 아,
예,
오.
그렇죠.
자, 들어오는 상황에서 맥조라 지금 확킬까지.
그리고 진입하고 있는데요.
네. 자, 들어온 상황에서요. 정리가 지금 됩니다.
아,
와칸다. 자, 여기서 바로 광탈. 위에서 지금 봐주고 있는 상황에서요. 와, 아카드.
야, 아까도 진짜 어제 이벤트 매치부터 심상치가 않았었는데 시동을 좀 걸고 있습니다.
네. 히카리. 자, 기다리고 있으면
아, 이거 좀 위험한데요.
예.
블랙워크.
블랙워크는 근데 팀의 핵심이에요.
블랙워크. 와와와와와. 운전 무빙 무빙. 오오오.
AR로 바로?
한 대!
전방에서 저 능선 위쪽으로 올라가면서 뒤로.
그래도 위험하죠.
와와와.
예.
야!
한 대.
자, 위에 있습니다. 이제이.
코앞에서
네, 내리는 거 좀 노리고 있는데요. 한번 여기 접었습니다.
완벽하죠.
수류탄 먼저 뿌리고 시작이 돼요.
아, 예.
이런 식으로 에더 선수가
데미지 들어갔어요.
한 대 때려놓고 대응 못하죠.
돌아와서요. 아, 체력 바닥. 알죠, 알죠, 알죠. 그냥 여기서 스쳐도 아웃입니다. 오, 야, 와,
와!
그런데?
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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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와. 야, 얘도.
에더!
와, 이거 체력 좀
야!
와!
바닥이었거든요. 7.
브레이킹 자체를 좀 더 에더 선수가 빠르게 해준 것 같아요.
와! 이거 람보가 잡았어요.
아니, 그리핀!
기블리 진짜 어제부터 폭주기관차!
와!
예!
야, 이렇게 잡나요?
아니, 이걸 역으로 뚫어요?
네. 매복을 하고 있는데.
아, 예, 그리핀의 마스터 플랜 자체는
아, 이거.
네.
완벽했었는데
그렇죠. 그리핀 입장에서는 왜냐면 도로를 막고 있으면 본인들이 나중에 그냥 도로 타고 가면 됐거든요.
네.
기블리가 고지대의 이점을 다 누릴 것 같아요. 와!
네, T1의 와우, 깔끔하게 이 두 명 지금 바로 잡아내죠. 2점 올립니다.
여기서 잘만 대기하면 한 1, 2kill 정도는 얻을 수 있다, 이런 생각 갖고 있는 거죠.
아, 이거
오, 위키드?
아, 이건 깔끔하다고 생각할 수밖에 없죠.
아, 여긴 없다. 여긴 없다. 여기 집에는 없다. 지금 파쿠르에다 소리 흘리고 이렇게 들어가는 거 보면.
네, 줌도 안 켰어요.
네.
보시면은.
팀원이 있던 곳이기 때문에
네,
그렇죠.
그건 의심할 여지 자체가 없죠.
여기는 아무도 없다라는 그 브리핑이 좀 된 상황이고 들어오죠?
그런데
어, 나가요?
몰라요, 몰라.
오, 이게 그냥 나갔습니다.
차량을 일단은 한 대 더 추가하기 위해서, 예.
이야, 멘탈 선수 여기서 빼끔 내다보고.
문 닫하는 건 체크가 됐나요?
오?
아, 이거 모르는 것 같긴 해요.
이거 그냥 올라가나요? 예.
네. 아프리카프릭스의 도전입니다. 아쿠아, 오, 이 철조망 쪽에서 한 명 지금 잡아냈고 위치 브리핑 됐고요.
하나 더.
딴 데서 때리고 있어요.
이러면 나가기 애매해요, 한이다.
네.
그냥 좀 창고 안쪽으로 빠져줘야
어우, 아카드!
아, 아카드 좋은데요?
아예.
이야, 이 돌아온 아카드 선수가요.
네,
굉장히 날카로운 샷을 오늘 경기에서 보여주고 있습니다.
그렇습니다.
이야.
피지컬 자체는 의심할 여지가 없는 그런 선수기 때문에 어떻게 보면 스매시컵과 가장 알맞는 그런 선수이기도 하거든요.
네. 여기는 EJ 자기장은 서쪽으로 잡혔고요. 아, 그래도 헐크 선수에 걸렸어요. EJ 옵니다.
자, 이거 섬광탄 뿌리면서 같이 들어가야 될 것 같긴 한데요.
바로 오!
몇 대 때려놨고요, 몇 대.
방향 좀 바꿔주고 있는 헐크 선수예요.
자, 섬광탄이나 수류탄이 지금 필요한 상황인데 역으로 던지고 있죠.
네. 박스 쪽으로 와! 아, 이거 오다가 아우, 헐크!
와! 와, 헐크!
헐크.
정락권!
야, 이거 와, 이거 다 때려잡는데 헐크? 3kill?
네, 어제 T1 예 조짐이 괜찮았거든요. 그리고 와, 그리고
네, 와, 이거 당했어요. 위키드.
예.
예,
아, 이거 진짜 여기 계속 매복하고 있던 멘털 선수에게 당했습니다.
둘이 또 막역한 사이라.
네.
<laughs> 자, 그리고 사이가죠 이거.
사이가 예, 이거 여기에 멈추면
들어와라, 들어와라. 승부 보자.
팀 킬 나왔어요.
약간 예, 그렇죠.
Team kill! Team kill 나와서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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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OPGG 여기 제대로 말렸습니다.
다음 서클이 바깥으로 정리되게 되면 젠지가 이제 기다릴 필요가 없죠.
오, 기블리?
기블리
기블리? 자, 아래 삼거리 쪽에는 EM텍과 OPGG가 있고 매복 싸움이 계속 이어지고 있습니다.
네, 기블리가 지금 위험한 포지션은 스피어 에더 쪽이 공략이 가능한 위치이기 때문에 매드클랜이 올라오는 시점부터 기블리가 힘을 합치던가 아니면은 그곳을 내어주고 다른 팀들끼리 싸우게 만들던가 이렇게 해야 될 것 같거든요.
네. 지금 스플릿 해놓은 상태거든요.
최대한 서클을 쓰면서 본인들이 빈 공간을 올라갈 수 있는 그 타이밍을 노리는 것 같거든요.
네. 담원 기아 쪽으로 가요.
젠지
와, 끝까지 출발하는 거 놓치지 않겠다.
예, 이거 오
와와와와와와와와 헐크!
하나 더.
와, 오늘 헐크 선수 체력 빠졌습니다.
그런데 체력이 없어요.
예,
이거 그냥 승부를 봐야 돼요.
14, 14, 14. 네, 없어요, 없어요.
그렇죠.
자, 시간만 끌어주면 와, 오,
야,
야, 실키가 잡았습니다.
네, 지금 끊어냈습니다. 여기서 서로 좀 쓰러지고 있어요. 공멸.
네.
그러니까 젠지가 결국에는 그 램바 선수가 지금 위치한 그쪽으로 붙였어야 하는데 그래도 일단은 기절을 시켰어요.
오, 피오 선수가 한 명을 좀 잘랐고, 자, 팀원들이 지금 가고 있는 상황이거든요.
아, 그렇죠. 젠지 때리면서 올라가야죠.
네.
어쨌든 우리가 먹을 장소를 지금 ATA가 먹었기 때문에 자기들 입장에서 이제 밀어내야 되는 그런 아주 소중한 시간이 된 거예요. 여기서 못 밀어낸다?
네.
그냥 젠지 끝날 수도 있습니다. 순회 공연하고 있거든요.
네.
네.
기블리는 램바 살리고 있거든요. 붙어서.
일단은 해우소 쪽으로 먼저 한 스텝 붙여주고 그 다음에 아래쪽 그 집단지에 제프로카 선수가 혼자 위치하고 있기 때문에 그 집을 좀 살펴보다 보면은 의심할 여지가 있거든요.
야!
이런 것들 너무 무섭습니다.
네. 와, 태균.
여기서 이제 바로 지금 끊어주나요?
네.
예, 그래도 일단은 바로 기절되지 않았기 때문에 역으로 잡아내볼 만하죠.
자기장? 아, 때려놔서.
아,
오. 바로 지금 끊어내고요.
네. 피오가 어제 이런 패턴 때문에 굉장히 큰 피해를 많이 봤거든요.
네. 오, 자기장 오른쪽으로 잡혔습니다.
타이밍이 중요한 것 같아요. 어느 팀끼리 싸운다? 그러면 킬 스틸 할 수 있겠네? 이런 판단들을 지금 계속해서 실시간으로 내려줘야 됩니다.
이노닉스 선수가 ATA.
하나, 와,
와, 맥조라를
와우.
이노닉스!
깔끔하게 잡아내고 확킬까지 찍었어요.
네, 젠지 본인들이 가져갈 빗면을 ATA 딱 먹으니까 기분 나쁜 거죠.
네.
예.
한 명 제거, 3명 남았습니다.
네.
자, 위로 들어가면서 여기 라이닝 선수의 위치 발견, 체력 빼놓고요. 자, 누워있는 거, 오우, 하지만 이 팀도 만만치가 않아요, ATA.
네.
아까 전에 이노닉스 선수가 한 명을 잡았기 때문에 아, 지금 자신감 넘치는 거 보세요, 젠지.
네.
한 명 잡았으니까 너희 세 명이잖아.
싸우자.
예.
그리고 나서 우리는 제프로카 있는 쪽으로 회전해도 돼.
와, 에스더!
와, 에스토.
예, 지금 더하기 빼기를 너무 잘해주고 있는데요.
네.
이노 선수까지 붙여주면서
아우.
아, 이런 거 좋습니다.
어우.
네, 아사 선수는 확kill 났어요. 한 명 이제 끊어준 상황이고요.
아, 점수 끝까지 다 먹겠다는 거예요,
봤죠?
예.
젠지.
봤어요, 에스더?
서로 하나씩 좀 제거를 해주고, 와우,
와, 에스더!
와! 예, 그래 놓고 나중에 우리 킬 로그 아까 전에 읽었지?
에스토.
EM텍 제프로카 있는 쪽으로 가도 돼. 그리고 경사면 다 써도 돼.
네. 자기장 좀 위쪽으로 갔고.
예. 자, 이제 기블리와 매드클랜 전쟁 시작할 때 젠지는 킬 스틸하고
네. 그런
그렇죠.
맛있는 반찬 제프로카 찍어 먹으러 간다.
이거 네. 그
그런데 그
이거예요.
문제는 예.
제프로카가 독버섯일 수도 있는 거예요.
아, 그러니까
<laughs> 아, 그럴
예.
이게 좀 잘못
수 있죠. 그럴 수 있죠.
예.
먹었다가 아니 이거 다른 반찬 먹었다가 지금 배가 불러가지고 배가 터질 수도 있는 겁니다.
그럼요.
아, 맞습니다. 욕심 부리면 안 돼요.
오.
그래서 완급 조절이 무엇보다 중요한 상태가 됐죠.
네, 지금 돌아가요. 돌아가요.
뭐 이거를 이엔드가?
아, 예.
기다리고 있는데 와,
이거 보세요.
일단은 한 명.
예.
이거 들어오기가 너무 힘들죠.
이게 투하트 선수도 신경을 써야 되고 알려줄게 입장에서는 들어가는 루트 자체가 지옥입니다.
예.
예.
딱 붙어서 가야죠.
이거를 어우, 이거
와, 이것도 데미지.
오.
저지대에서 좀 위로 올라가면서 저 위치를 바꿔줘야 되는 이 내려와요.
그래도 기블리가 와요.
기블리 내려와요. 기블리가 잡으러 갑니다.
킬 로그 올라오니까
네.
와, 그냥 좀 와, 이거 피해요.
바로 가죠.
좀 때려주는데요, 그래도.
한 명 지금 끊어낸 상황이고 래시 선수.
자, 여기서 이제 젠지가 어느 정도까지 킬 포인트를, 그렇죠!
네, 램바.
이렇게.
가져갈 수 있느냐인데 쪽으로 향해야 되는 게 아닌가 싶은데요.
자, 기절된 상황. 어우, 기다리고 있는 대바 선수의 지금 확킬까지. 오오오, 안 들어갔어요.
킬 못 냈어요.
네, 자기장에 지금 탔습니다.
자, 매드클랜도 상대를 해야 되는데요, 기블리.
네.
그래서 넘어갔어요. 일단은 그래도.
맞습니다. 렘바 선수를 잃어버리긴 했습니다.
그런데 래쉬가
어우, 자, 서로 지금 여기서 피해를 많이 보고 있는 상황에서 북쪽을 지배하고 있는 젠지거든요.
이것까지 래쉬!
요, 래시 지금 추가 킬까지. 여기는 에더 선수 지금 혼자 남아 있는 상황이에요.
자, 이거 고래 떨어져서 어우,
래시와
하나 더? 이거 괜찮은데요?
예.
다시 한번 던져주고,
아, 데미지.
그리고 이노닉스 선수가 그 기블리의 루트를 따라서 바로 붙여주면서 내려찍을 만한 어떤 포지션을 완성하고 있거든요.
자, 비교한 상황이에요. 네,
젠지가.
피오도 뒤통수.
쓸어 담기 위해 들어갑니다. 와,
와!
이렇게.
이노닉스 피오.
아, 계산 진짜 정확하게 합니다, 젠지.
네.
네, 젠지 완전 싹 쓸어 먹었어요.
밥은 다 먹었고 이제 반찬만 남았죠.
그렇습니다. 가장
예.
네, 반찬.
맛있는
가장 맛있는.
와, 그렇죠.
제프로카!
여기서 이 반찬의 그 주인공이 좀 누가 될 정도로 지금 젠지가 굉장히 경기를
아, 그런데
그런데
피오. 야야야, 체했어요.
제프로카 <laughs> 예,
독버섯이야. 예,
체했어요.
했어요.
독버섯이었나요?
예, 한 번 더, 한 번 더 여기도
아,
아, 그런데 찍어 누를 수
이노닉스가 들어가서
이노가
와!
또 체했어요.
제프로카!
제프로카. 와, 이거 반찬이 아니라 독약인데 독약?
와, 이거 예, 그렇죠.
이거 뒤쪽에 피오,
사약이에요.
네.
예, 피오 선수 살리고 해도 될 것 같습니다.
와, 이거 추가.
제프로카
던져주면 이거는 아, 이거
가장 맛있는!
아, 일단 방향이 안 좋아요.
빗나가겠어요?
예.
네, 이거 살리고 할 수 있을 것 같아요.
네. 자, 살리면서 두 명 유지하고 제프로가 뛰거든요.
근데 바로 앞능선 붙였죠? 시간 없어요.
네, 바로 지금 앞으로
섬광 던지고 이거
자, 섬광 던지고.
던져주면서 소리.
올라가면 제프로카!
와, 와라! 아!
아!
젠지!
젠지
젠지!
쿠키 치킨.
자, ATA를 정리하며 북쪽을 점령한 젠지가 이 남쪽의 기블리 스포츠 매드클랜 알려줄게 3파전 구도를 차근차근 읽어내면서 노련하게 치킨을 가져가고 14점을 획득했습니다. 자, 기블리 스포츠가 5점을 추가 획득하면서 43점으로 1위를 유지하고 있지만 젠지가 한 매치 만에 14점을 획득하면서 2점 차로 선두 자리를 위협하고 있습니다.